그렇게 미트라가 사라진 지 2달이 지난 2005년 1월 12일 도시에서 좀 떨어져 있는 폐가들이 많은 한 도시에서 길거리를 배회하던 노숙자가 버려진 물건들을 뒤지던 중 한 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시신은 바로 2달 전 사라진 미트라였습니다. 곧바로 경찰은 출동했고 미트라의 시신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신을 확인해보니 미트라는 성폭행을 심하게 당했고 폭행도 많이 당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직접적인 사인은 전화기 줄로 목을 졸라 질식사하게 만든 것이었으며 심지어는 목을 조른 전화기의 줄로 온몸을 꽁꽁 묶어버렸습니다. 또한 바닥에 까는 큰 매트로 미트라를 돌돌 말아 큰 쓰레기 봉투에 집어넣어 폐가 건물 안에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버려두고 간 것이었죠. 버려져 있던 시신 주변에 벽돌들과 쓰레기들을 이용해 더욱더 시신을 안 보이게 감춰놨습니다. 미트라는 실종된 지 2달이 지났지만 시신을 조사해보니 사망한 지는 단 열흘밖에 안 되었습니다.